됐다.
예. 감지기는 안 울렸는데 일단 냄새는 나니까 지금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.
아, 냄새가. 그럼 어떤 집에서 지금 타고 있을 수도 있겠네? 조그만하게.
아니, 그러면 감지기가 작동되는데 감지기는 작동이 안 됐기 때문에.
감지기가 작동이 안 됐다. 타는 냄새가 났다. 타는 냄새가 나서 불자동차가 와서 계속 점검하고 있군요. 그런 거였습니다. 아, 타는 냄새가 났답니다. 자, 제가 오늘 또 열심히 1시간에 걸쳐서 얘기했는데, 제가 뭐 큰 주제는 있죠? 부동산과 요즘에는 새집증후군, 제가 가끔 제 자랑도 하고 대충대충 떠드는데, 저는 원래 새집 증후군 아니더라도 그렇게 여기 재건축한다고 지금 철거 현장, 아유, 에서는 또 안 좋은 물질들이 많아. 여기 지금 석면 철거 이제 한다고 지금 조사도 하고, 이제 앞으로 석면 철거도 한 3달에 걸쳐서 한다고 합니다. 석면이 몸에 굉장히 나쁜 거 아시죠? 아주 오래된 건물에는 다 석면이 있는 것도 아시죠? 그러니까 이 판단을 제대로 해야 돼요. 제대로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면 큰일 납니다. 그냥 죽는 거예요. 새집 증후군. 그러니까 그런 거 모르면서도 편하게 살면 좋은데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정신을 차리고 사세요. 근데 정신을 차리려면 일단은 새집 증후군에 탈출을 해야지 정신이 돌아가요. 안 그러면은 그 머리가 그대로 멍해가지고, 저도 최근에 많이 욕 들어먹었어요. 너 정신 좀 차리고 살으라고. 근데 그거 정신 차리라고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는 거였습니다. 지나고 보니까. 왜? 새집 증후군 때문에 머리가 뇌가 굳어있는, 뇌가 거의 정지 상태에 있는데 거기다가 대고 얘기한다고 그 사람이 정신 차려집니까? 말로 해서 안 되는 거예요. 때린다고 해서도 말이 안 들어지죠. 어떻게 해야 되냐? 바깥에 내쫓아야 돼요. 가장 좋은 거는 해외여행을 보내는 겁니다. 제가 경험해 본 거지만 이번에 저처럼 해외여행을 한번 가서 환경을 한번 바꿔봐야 돼요. 환경을 바꿔봐야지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알 수 있고, 저도 하루 이틀 만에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여행을 2번 갔다 왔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이 전치 2주 얘기를 하더라고요. 2주가 지나야지 회복이 된답니다. 그러니까 2주 정도의 긴 여행을 가면은 좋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좀 힘드니까 제가 이번에 두 번째 여행을 가고서 깨달았거든요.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. 일주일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행을 연달아 해외여행을 두 번 한번 가보세요. 제가 느낀 거는 해외여행을 연달아 두 번 연장, 하루만 집에 있다가 확 또 튀어나갔어요. 그러니까 최소 2주, 맞아요. 2주네, 2주. 그러니까 제가 2주잖아요. 2주. 2주 해외여행 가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뭔가 알 수 있을 거예요. 한 번의 해외여행으로는 해결 안 됩니다. 두 번 해외여행을 가면은 이게 환경 탓이었는지 아닌지를 거의 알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미국 여행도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2주짜리가 있더라고요. 15일짜리. 저도 태어나서 해외여행 거의 가본 적도 없고 미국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진짜 미국 한번, 미국이란 나라를 진짜 알고 싶어요. 영어 백날 배우면 뭐합니까? 미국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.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진짜 1년 전에 미국 여행 가려고 했는데 누가 반대를 해서 못 갔죠. 씨. 여러분들 미국 여행 차라리 가는 2주짜리 미국 여행도 한번 가보세요. 제가 지금 계속 떠들으라고 계속 생각이 나니까 계속 떠들고, 야 이거 저녁 때 아는 형하고 약속도 있는데 지금 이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생쇼를 하고 있는데 그만둬야겠습니다. 이제 좀 더 생각나는 거는 제가 좀 더 있다가 저기 저녁 때 이제 오늘도 그 유튜브로 그 컴퓨터 앞에서 보면서 얘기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아요. 되게 많은데, 야, <laughs> 되게 많은데 그래도 배도 고프고 오늘 진짜 당분이 중요합니다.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또 머리가 멍해진 것 같아요. 밥도 많이 먹어야 되고 밥을 먹어야 됩니다. 당분과 산소 이 두 가지 되게 중요한데 빨리 가서 당분을 섭취하러 가야겠습니다. 제가 오늘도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아침뿐이 못 먹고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당분 굉장히 중요해요. 밥을 안 먹고 당이 떨어지면은요 사람 죽어요. 여러분들 정신 차리고 당분 섭취 많이 하시고 좋은 공기 많이 섭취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. 인생 별거 없습니다. 오래 사는 게 최고입니다. 90세는 좀 넘겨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얼마나 좋아요. 그러면은 증손자도 보고 고손자도 볼 수 있어요. 저도 뭐 별다른 별로 모르겠고요. 저도 손자까지만 보고 살 수 없고 이제는 증손자에 저는 고손자까지 보는 걸 꿈으로 살겠습니다. 앞으로 뭐 인생 별거 없습니다. 고손자 정도까지 한번 고손자 어떻게 생겼나 이런 거 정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 부활이었어요. 마지막으로 제 얼굴을 한번 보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.